뭐 먹어? 맛있어? 양파? 양파. 양파 씹어 먹고 있어요, 우리 사랑이. 맛있다고 춤추고. 맛있어요? 네. 사랑해.
사랑해 축복해.
사랑해 축복해 감사해.
사랑해 축복해.
신사, 왜 울려고 해? 왜 사랑아? 왜?
자기는 안 사랑해줘서 그래.
그런 거야?
어.
춤추면서 뭐 먹고 계십니까 지금?
아무거나 신는 거로.
응?
아무렇게나 춤춰.
또 포도 드십니까?
아무렇지 않아 보이네.
맛있어요?
모두 너를 싫어. 내가 너한테 문자 주려고 한 건데. 아,
맛있어? 맛없어?
이제 점심시간.
<laughs> 맛있는 것 같은데 억수로.
어렵냐?
태연아 이거 치워라 안 돼?
피자가 너에게
치워 내놔.
문제 아닌가?
사랑아.
뭐 집어에 때렸어.
뭐하냐.
깨려고 하는데.
사랑아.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. 사랑이.
파이팅. 어. 왠지 알아? 그 무슨 게임을 내가 실제로 해봤고. 그 장난감을. 너무 더러워.